마루코와 사자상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역시 오노랑 유주는 호흡이 잘 맞는다니까. 꼭 한 사람이 뛰는 것 같아.
응, 둘이 단짝이니까.
그에 비해서 저기 두 사람을 좀 봐.
에이, 미안, 미안.
잘해라, 부. 서두르자, 부.
저럴 줄 알았다니까.
자, 거기 두 사람 힘을 내렴. 2인 삼각 경기는 둘이 협력해서 호흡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하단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 둘은 안 된다니까.
<laughs> 우리가 1등.
우린 호흡이 척척 맞는다니까.
2인 삼각쯤은 문제 없다고.
어우.
<laughs>
다음은 여학생들 차례다.
좋았어. 우리도 최선을 다해보자.
응, 너랑 나랑 둘이면 틀림없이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우리 먼저 연습을 좀 해볼까?
응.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제법 잘 맞는데?
<laughs> 1등 하자.
물론이지. 우린 단짝이니까.
자, 그럼 준비하자. 자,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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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다! <laughs> 세상에 마루코, 우리가 1등을 했어.
그래, 역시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준 단짝이 틀림없다니까.
그런가 봐. <laughs>
<laughs> 다녀왔습니다. <laughs> 할아버지 잘 계셨어요?
오호, 기분이 좋은가 보구나.
<laughs> 응, 그래 보여요. 실은 오늘 1등을 했거든요.
1등이라고? 그거 참 잘했구나.
학교 체육 시간에 경기를 했는데 타마랑 둘이서 하나 둘 하나 둘 구령을 붙였거든요.
구령을 붙여? 그럼 체조에서 1등 했나 보구나.
아니에요. 체육 시간에 서로 다리를 묶고 팔짱을 꼈다니까요.
뭐라고? 다리를 묶고 팔짱을 꼈다? 나도 해보고 싶구나.
네?
다리를 이렇게 묶었다고?
네, 이건 2인 삼각 경기니까요.
<laughs> 그랬구나. 난 엉뚱한 상상을 했지 뭐냐.
자, 준비하세요. 호흡이 맞지 않으면 넘어진다고요.
그래, 그래.
난 오른쪽 발, 할아버지는 왼쪽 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큰 소리로 하나, 둘, 하나, 둘 외치는 거예요.
오냐.
자, 그럼 팔짱부터 끼세요.
그래. 허리가.
허리를 쭉 펴셔야죠.
아, 그랬다간 팔짱을 못 끼는데. 그런데 아이고, 왜 이리 힘드냐.
아유, 타마랑은 척척 잘 됐는데 역시 할아버지하고는 안 맞나 봐요.
에이, 무엇이라고?
타마랑은 잘 맞았다면서 왜 나랑은 안 되는 거냐? 이 정도는 문제 없어.
괜찮으시겠어요, 할아버지?
<laughs> 두말하면 잔소리지. 마루코 너랑 나랑은 일심동체. 몸은 두 개지만 마음은 하나인걸. 2인 삼각쯤은 누워서 떡 먹기 아니겠니? 마루코랑 호흡이 제일 잘 맞는 건 나여야만 해. 아무렴 그렇고 말고. 이것만은 누구에게도 양보 못해.
아, 그냥 연습 삼아서 해보는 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할아버지.
이리야! 준비됐지, 마루코? 할애비만 믿고 따라오너라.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 지금이 힘을 낼 때라고.
할아버지, 정말 괜찮으세요?
아, 물론이지. 그나저나 마루코가 이렇게 무거워지다니. 어느새 다 자랐구나. 소녀다리 무거워서 한 발짝도 걷기가 힘들구나. 힘이 빠져 다리가 후들거리는 할아버지 씀. 아이고, 정말 미안하구나. 너랑 나랑 호흡이 잘 맞는다는 걸 보여주려다가 그만.
갑자기 쓰러지시는 바람에 깜짝 놀랐잖아요.
그 대신 사과의 뜻으로 뭐든 사주마.
에? 그렇다면 사양 않고 뭐가 좋을까? 아이스크림? 아님 딸기 케이크로 할까?
아, 잠깐 들렀다 가자꾸나.
어? 전 됐어요. 절에는 관심 없다고요.
너한테 보여줄 게 있단다.
그게 뭔데요?
이 사자상이란다.
사자상이요? 그럼 이게 사자예요? 겉보기에는 멧돼지처럼 생겼는데.
에, 그보다도 자세히 들여다보렴. 이쪽 사자상은 입을 아 하고 벌리고 있지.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사자상은 움 하고 입을 다물고 있지.
네, 정말 입을 다물고 있어요.
이게 바로 아움이란다.
그렇구나. 아양이랑 움군이군요.
에이, 그게 이름이 아니라 호흡이 잘 맞는다는 뜻의 아움이란다. 이 둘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를 말하지.
그래서요?
호흡이 잘 맞는 두 사람을 상징하는 거란다. 그래서 늘 이렇게 마주보고 사이좋게 앉아있는 거야. 이제 알겠니?
네.
어때? 이 사자상들이 꼭 하레비랑 너 같지 않느냐?
아무리 그래도 이 못생긴 녀석이랑 닮았다는 건 좀... 아, 그보다 할아버지, 저 배고파요.
어, 그러냐?
단 거 먹을까요?
그거 참 좋겠구나.
어이, 역시 우리 마음이 잘 맞는다니까요.
왜냐면 우리는 아움이니까.
맞아요. 마음도 맞고 호흡도 맞는 아움이니까요.
아, 그렇고 말고.
자, 그럼 빨리 먹으러 가요, 할아버지.
그래, 빨리 먹고 싶구나.
먹는 데만큼은 호흡이 척척인 두 사람. 그 다음 날.
아,
무슨 일이야, 마루코?
아, 수학 숙제를 까맣게 잊어버렸어.
뭐, 이번에도?
아유, 어떡하면 좋지?
자,
아이,
내 거라도 베껴.
정말 고마워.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
<laughs> 잊어도 괜찮으니까 서둘러서 베껴.
이야, 너 아니면 큰일 날 뻔했어. 내가 숙제를 안 해와도 아무 말 없이 답안지를 보여주는 너란 친구는.
자, 지우개.
Thank you, thank you. <laughs> 글자 틀리면 지우개를 건네주기도 하고 역시 우린 단짝이라니까.
뭐?
그렇지 참. 우리처럼 잘 맞는 사이를 뭐라 그러는지 알고 있어?
뭐? 뭐라고 그러는데?
있잖아. 아움 같은 사이라고 부르나 봐.
아움이라고?
그래, 쿵짝이 잘 맞는 단짝 친구를 뜻한대.
아,
앞으로도 우리 계속 아움하자.
응.
아움이라고? 보보야, 학교 끝나고 2인 삼각 경기 연습을 더 해보지 않을래?
그건 또 왜?
그거야, 너랑 난 친한 친구 사이니까 우리도 호흡이 잘 맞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친한 친구라고? 너랑 내가?
그럼 아니야.
솔직히 난 2인 삼각 경기에서 너랑 짝하지 않아도 아무런 상관없어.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아이 참, 보보는 정말 냉정하다니까.
신경 쓰지 마. 보보랑 비치는 늘 저렇게 툭툭거리니까. 저것도 일종의 아움이랄까.
아, 그런 걸까? 와, 이게 네가 말한 사자상이구나.
잘 봐. 이쪽이 아, 그리고 저쪽이 우음 같아 보이지?
정말 그러네. 마루코 넌 언제나 아! 하고 말하니까 이쪽일 거야.
뭐?
숙제나 준비물을 깜빡했을 때 늘 아! 하고 말하잖아.
에이, 내가 그랬었나? 아유, 또 말해버렸네.
<laughs>
그러고 보니 넌 자주 우음이라고 하더라.
아, <laughs> 내가 정말 그러는구나.
<laughs>
<laughs>
다녀왔어요.
어서 오너라, 마루코.
어?
응?
무슨 소리죠?
응?
다음은 이쪽이야?
좀 더 왼쪽이요.
에? 그럼 여기?
넘어왔어요. 조금만 오른쪽으로.
뭐야, 왼쪽 이랬다 오른쪽 이랬다.
그치만 너무 왼쪽이잖아요.
에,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확실하게 말하라고.
저 두 사람은 늘 티격태격하네요.
아니요, 나름대로 호흡이 맞는 걸지도 모르지.
조금만 더 옆으로요.
여기가 맞아?
네, 좋아요. 바로 거기에요.
맙소사, 여기랑 거기로 통했네요.
봐라, 두 사람도 아움이지. 잘 맞지 않는 냄비랑 뚜껑 같지만.
무슨 뜻이에요?
잘 맞지 않아 오히려 떨어지기 힘들단 뜻이지.
자, 어때? 이제 다 됐지?
다행이다.
매일매일 우당탕탕 시끄럽지만 알고 보면 나름대로 호흡이 잘 맞는 마루코네 가족이었다.